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이판 켄싱턴 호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바다에 가면 이렇게 재밌는 액티비티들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카약은 물론이고 패들 보트, 그리고 요트까지 무한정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오후 5시까지 이용이 가능한 것들이 대부분인데요. 구명조끼는 꼭 입어야 하고 요트 같은 경우엔 인기가 많아서 사전 예약을 꼭 하셔야지만 탑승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수영장! 수영장은 메인 풀과 인피니티 풀이 있는데요. 프리미어 룸 이상 투숙객만 이용할 수 있는 인피니티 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좀 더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. 프리미엄 룸 이상에 숙박하게 되면 하루에 한 번 힐링 모먼트를 즐길 수 있는데요. 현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되기는 하지만 저녁에 샴페인을 마신다든지 혹은 오후에 애프터눈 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켄싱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다이닝인데요. 로리아부터 시작해서 이스트문, 그리고 BBQ 그릴까지 항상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제가 18년도부터 켄싱턴 사이판 호텔을 6번을 다녀왔는데요. 항상 즐겁고 재미있고 친절하고 그리고 맛있는 곳이라서 항상 사이판을 갈 때는 켄싱턴 호텔에 묵고 있습니다.